내 잘못이었다고만 하지 마라. 나로서는 최선을 다한 행동이었다. 이제 더 이상 충고를 들을 필요는 없다. 목을 메어도 다 갚지 못할 만큼 크나큰 죄 때문에 이 몸이 죽어 저승에 가 존경하는 아버님과 불쌍한 어머님을 어찌 뵈란 말이냐. 또 이런 내가 자식을 낳은들 무슨 기쁨이 있겠느냐. 그 꼴을 난 결코 볼 수 없다. 신들의 신성한 땅인 이곳 테베에서도 내가 저지른 죄를 알고 모든 사람들이 나를 죄인이라 부르고 라이오스 왕의 아들로서도 신들로부터 불경한 놈이라고 낙인 찍혔으니 말이다. 이런 불경한 놈이란 사실을 나 스스로 잘 알고서도 내 어찌 백성을 이 얼굴로 마주 대할 수 있단 말인가. 난 결코 그럴 수 없다. 모든 소리를 담을 수 있는 이 청각의 샘을 막을 수만 있다면 내 이 손으로 이 육신을 가두고 아무것도 보지도 못하게 하고 듣지도 못하게 하련만은 그럼 상처받은 이 가슴이 조금이나마 위안을 받을 텐데. 오, 스타이로 신이야! 어찌 이 몸을 받아들이셨나이까? 왜 이 몸을 당장 죽여버리지 않으셨습니까? 그랬다면 나의 출생을 아무도 알아차리지 못했을 텐데. 오, 플루보스 왕이시여, 코린토스와 내 항상 아버님의 궁전이라 부르던 고색창연한 궁전이여, 속으론 곪아 터질 화를 감추고 있으면서도 겉으로는 아무렇지도 않게 나를 키우다니. 하지만 난 이제 모든 것을 다 알아버렸다. 난 죄인이고 또 죄인의 아들이라는 사실을. 오솔길과 고목나무를 숨기고 있는 이 좁다란 갈림길이야! 너는 이 손으로 뿌린 내 아버지의 선혈을 모두 받아 마셨지. 넌 아직도 내 눈앞에서 벌인 짓을 아직도 기억하고 있느냐? 오, 숙명의 결혼이여! 넌 나를 낳고 또 나를 낳아 아버지와 자식, 어머니와 아내, 육신끼리 피를 섞는 세상에서 가장 불경한 일을 낳았다. 자, 입으로도 담을 수 없는 일을 더구나 행할 수는 없는 것 아닌가? 신의 이름으로 소원컨대 제발 날 이 나라 밖으로 숨겨다오. 아니면 차라리 날 죽여다오. 저 망망대해 밖으로 던져다오. 그것도 아니면 나를 이 세상에서 아예 없애다오. 숙명의 신이야!
두려워 말고 어서 와. 이 비참한 육신을 거두어 주옵소서. 이 불륜한 파멸을 기꺼이 받아들이리다.